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가평 흥부농부는 가평에서 평생 살았습니다. 계곡 습성이 잘 알기 때문에 오늘은 이 쪽대 있습니다. 쪽대로 계곡 민물고기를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끝까지 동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쪽대로 고기 잡을 때는요, 계곡이 흘러가는 쪽으로 고기를 잡으셔야 되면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참 오자마자 이렇게 민물고기를 잡으시는 거예요. 보시면은 요거는 팽갈입니다. 팽갈이고 하나는 미꾸라지예요. 이렇게 물이 흘러갈 때 잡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고기 잡으실 때도 항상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쪽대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이게 메기 보십시오. 꺽지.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오해 피라미입니다. 보십시오. 혼자 하니까 또 영상이 좀 서툴어요. 자, 요거 또 꺽지. 자, 요건 산메기입니다. 오, 이렇게. 자, 메기. 자, 저쪽 또 가볼게요.
우후. 완전 물고기 밥이네요. 물고기 바글바글하네. 완전 꺽지입니다요. 꺽지. 자, 이게 꺽지. 이 가평 홍보 농부는 시골 농부입니다. 어휴. 예, 꺽지입니다. 자, 또 한번 볼게요. 항상 고기 잡으시려면은 항상 이렇게 흘러가는 쪽으로 쪽대를 대야 됩니다. 이 방법도 혼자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대고, 그 다음에 이것도 털어주고, 혼자서 이렇게 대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쪽대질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항상 계곡이 흘러가는 쪽에 쪽대 대시면은 고기가 많습니다. 자, 이게 꺽지입니다. 또 좋고요. 자, 금방 잡았어요. 또 한번 가볼게요. 보시면은 비치시면 이렇게 흘러가는 쪽에 쪽대를 대셔야 돼요. 그냥 단단한 쪽에는 고기가 다 올라갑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되고, 이 물고기는 바위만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됩니다. 근데 이거 같은 지렛대도 이용해서 고기 잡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입니다. 자, 보십시오. 요게 보면은 금방 잡았는데 이것도 요거 피해입니다. 피해미. 하하.
진짜 고기가 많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완전 고기가 바글바글하네요. 아주 그냥. 쭉. 자, 이렇게 흘러간 쪽에 쪽도 대시고 한 분 더 있으면 이렇게 가위만 붙여주면 됩니다.
아, 또 한 마리 피레미입니다. 아, 또
진짜 고기가 많네. 야.
이게 이 가평 흥부농부요, 마을 토박입니다. 그 계곡 습성하고 고기 잡는 법이 많이 알아요. 요게 피렘입니다.
야, 고기 많네.
이야, 이게 완전 대박이네, 이거. 야, 보이시죠?
야, 진짜 고기가 많다.
고기가 바글바글하네.
계속 잡히네.
자, 이게 피렘입니다.
야, 크다.
아, 저쪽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
크다, 커.
물이 흘러간 쪽으로 이렇게 고기 잡으면 돼요. 이렇게 쪽대로요, 30분 만에 계곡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요거는 꺽지고요. 요건 피레미. 그 다음에 요거는 탱가리입니다. 요거는 보시면 요거는 애들 손 만지면은 쏴요. 자, 계곡 쪽대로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요 메기가 요건 조그맣기 때문에 요거는 살려주겠습니다. 자, 방생 잘 가라. 바이바이. 잘 가. 이거 꺽지 있습니다. 이거 꺽지. 꺽지도. 자, 잘 가라. 잘 가. 가라. 그렇지. 또 이것도 보고요. 피레미. 피레미도. 어휴. 피레미도. 잘 가. 그래, 잘 가라.
탱가이도, 으쌰, 탱가이도 살려주겠습니다. 방생. 잘 가라. 그렇지. 가. 자, 여러분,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